Mm. Oh, oh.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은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아리와 함께 첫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홍천에 있는 소노펫 비발디 파크 안에 있는 되게 좁은 리조트라고 하는데요. 가서 저희가 그 안에 시설들, 맛집들이나 주변에 그런 것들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아리와 함께 가시죠. 고고고고. 여행 가고 싶은 사람 손! 너무 많이 막히네요. 아예 그냥 주차장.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 Useless trying to fight this. Let's just give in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
아리, 일로 오세요. 어. 저희가 배정받은 곳은 사백오 호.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딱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공용 화장실. 진짜 이게 카메라에 보이는 것보다 더 널찍널찍해요. 여기 보면은 강아지 패드랑 아리 <laughs> 집. 여기가 거실. 와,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여기 바로 해먹을 수 있는 공간들. 자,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게 안에 파여 있고 소파도 있고 저기 티비 있는 거 보이시나요? 와, 센스. 이 밖에 테라스도 이렇게 예쁘게 잘 정돈이 되어 있어요. 아리야, 아리, 맘에 들어? 아이, 좋아. 여기가 작은 방. 뭔가 사람들 많이 왔을 때 같이 보드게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같아요. 여기가 작은 침실. 여기가 작은 침실. 여기는 정말 침대와 작은 거울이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가 약간 메인 침실 같아요. 여기가 메인 침실인데 이게 이런 세심한 배려. 강아지가 올라갈 수 있게 너무 좋다. 와, 햇살 들어오는 거 봐요. 여기는 화장실이 따로 안에 있습니다. 화장실 정말 넓죠? 아리야, 이거 너 웰컴 선물이래. 와, 어떡해? 이거 받아도 돼? 너무 예쁜데?
I tried to shake it, find a way to get you off my mind.
아리, 아리 산책?
Really tried to draw that line, but when the From you, I'm praying I could call you mine. Babe, you got my hands tied. No more games. Can't we just say its name instead of running away and jumping the gun to play it safe?
어?
Oh, it's been a weekend here in this bed. We can sleep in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 Useless trying to fight this.
우리 welcome 선물로 받았던 아리 타월 여기 밑에 샵에서 팔고 있는데 만 팔천 원에 팔고 있네요.
Let's just
같이 줬던 강아지 인형. 생각보다 가격이 있네요. 엄청 득템을 했군. 또 이렇게 강아지 간식들도 파는데 아리가 노른자를 진짜 완전 좋아하거든요. 이걸 하나 사보려고 합니다. 가자, 아리. 짜잔. 이렇게 결제하는데 밑에 강아지 목줄 잠시 이렇게 걸어놓고 편하게 계산할 수 있게 이런 것도 완전 센스. 멍푸치노를 시켰습니다. 짠. 아리야, 이 멍푸치노 얘 먹을래? 자, 자 먹어. <laughs> 아리야, 이거 먹어 이거. 이렇게 해줄까? 이렇게? 이렇게. 그치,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이제 먹어. 그치, 먹는다. 먹는다. 맛있나봐. 오, 진짜 잘 먹는다. 오. 아까 완전 극혐하더니. 그치? 아, 그런가? 컵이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겠다. 우와, 거의 바닥을 모이고 있습니다. 음, 아리 멍푸치노 먹으면 주는 풍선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리 목줄에 대롱대롱. 그리고 체크인을 할 때 이런 종이를 주는데 여기 이렇게 빙고를 하나 하면은 이런 펫코인을 줘요. 이 펫코인을 모아서 간식도 살 수 있고 막 뽑기 놀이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체크인했고 멍푸치노 먹었고 옐로우도 캠페인이 이제 우리 리드줄에 이제 우리 강아지는 터치를 해도 좋습니다, 안 됩니다를 이렇게 붙이고 다니는 건가 봐요. 저희 아리는 괜찮아서 yes로 받아서 붙였습니다. 이렇게 소소한 재밌거리가 있는 것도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아까, 아까 받은 코인들로 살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이에요. 뭐 이 코인으로는 요거, 그리고 오 코인으로는 요거, 어, 십오 코인까지 모으면 강아지 증명사진 찍어주는 것도 있어요. 여기에 여러 가지 놀이들, 할 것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 안에서 이제 놀이에 참여를 하고 아까 그 도장을 받을 수 있어요. 일 코인을 갖고 여기에다가 던지면 안착되는 곳에 숫자만큼 코인을 다시 준대요. 이 밑줄 본전 아닌가요? 무조건 해봐야지. 진석이도 한번 도전! 짠!
바로 도전. 오, 일 패 도전.
오!
다시 도전?
도전.
다시
한 번 더 하지. 어? 어, 이상하네.
이건 꽝이다.
여기는 페타로. 아리의 타로를 봐주는 곳.
강아지 생각하면서. 일단 첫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체적인 분위기만 봐도 카드의 그림들이 따뜻하고.
몇 개 모아할게요. 짜자자잔. 이 열 코인으로 열 코인짜리 중에서 요거, 요거를 아리에게 사주려고 합니다. 예! 먹고 싶은 사람? 어머. <laughs> 아니, 자, 먹어. 집에서 양고기까지 미리 이렇게 재워가지고 왔대요. 음. 여기는 지하에 있는 테마파크인데 네, 한 시간짜리를 끊어서 놀아보려고 합니다. 오!
소노펫은 지금 체크아웃을 했고요. 원래는 체크아웃하고 나서 애견 동반 가능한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저희가 아침을 너무 든든하게 먹어서 지금 너무 배가 불러요. 그래서 맛집 대신 여기에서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이제 서울 올라가는 거리에 있는 베이커리 카페, 근데 애견 동반이 가능한 되게 넓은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를 아주 간략하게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여기 운동장이 진짜 넓어요. 강아지들을 데리고 들어갈 수 있는 실내 공간이 아예 따로 마련이 돼 있어요. 여기가 주문받는 곳에 나와서 이쪽 공간이 제 강아지랑 같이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저기 아리가 있네요. 자, 이제 저희는 집에 갑니다. 아리야, 집에 가자.